브락시스 항전의 왕, 왕자라고 불리는 저 렉사르가 탑을 맡겠습니다.
이거 누군가 했더니
하이.
이래서 내가 야수랑
재우잖아.
시스템 가동까지 십 초 남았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나도 이제 제대로 하겠어.
오,
<clears throat> 가겠다.
삼, 이, 일.
음,
관문이 열렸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에...
<laughs>
<laughs> 아, 아, 나 근데 방송하면서 마이크 키면서 이렇게 하면은 실력이 뭔가 방송 이게 가려갖고, 아, 이 집 이사하면 마이크 위치부터 바꿔야겠어. 어?
조심해.
어. 일, 이 단이 오네. 위에 탑 일, 이 단. 물어. 일단 구슬 먹고, 위에도 구슬 오 초. 삼, 이, 일. 여기는 렉사르가, 아, 이 렉사르, 미샤가 구슬 먹기가 참 편해요. 너무 좋습니다. 이 맵은.
렉사르가 그거잖아. 소환수. 미샤가 본체.
어, 본체고. <laughs> 어?
아,
<laughs> 아, 근데 주의할 점이 있어.
어, 왜?
채팅 치다가 죽지 마.
알았어.
어.
걱정 마. 그런 애송이는 아니야.
어, 채팅 치다가 죽으면 안 돼. 어, 좋아. 적절한 마나 수급을 하고 있는 것 같아. 얘 나왔나? 어, 나왔네. 벌써 나왔네. 오. 오, 얘 엄청 공격적인데? 아, 구슬이.
어, 역시 좀,
오, 좋다, 좋다, 좋다. 밀었어, 밀었어. 십 초? 일, 이 단 할만해, 확실히.
아우, 아프다, 리밍.
공을 세워두고. 빨리 사 렙을 찍어야 되긴 찍어야 되는데. 자, 빨리 밀고. <laughs> 진짜 장난 아니다.
어,
자, 일로. <laughs> 자, 치료하고.
아!
어, 좋았다. 어, 죽었어?
어,
<laughs> 말투 봐. 네 인생이 이, 이, 있었어?
<laughs>
같이 있었어?
어,
아, 정말?
아마도.
알았어. 다행이야. 어, 신호기를 다 채우고 있어.
어, 좋아.
말을 해야겠다. 어!
어, 이렇게 저그가 튀어나오는구만.
어, 이렇게 저그가 튀어나오는 거야. 아, 역시 탑 미샤는
<laughs>
<laughs> 적의 군세와 함께하지. <laughs> 음, 좋았어. 강력하다.
왜 옥냥군은 십칠 세 여고생처럼 말하는 겁니까?
아, 십칠 세 여고생이 아니라 그 에이오에스 하면서 이제 이런 말투를 쓰기로 했어요. 이런 말투 하니까 정말 분쟁이 일어날 일이 일도 없더라고요.
분쟁은 없는데 미친놈 같지 좀.
아니지. 그 우리, 우리가 미친놈 같으면서도 이 분쟁을 막는 역할을 하는 거지. 팀원의 일단 그런 걸 책임지는.
글쎄, 확실히 미친놈이 있으면 좀 단결을 하지.
그러니까 단결을 하게 되니까 일단은 좋았어.
저그 제거 완료.
최고지 말입니다. 제 군대 말투 쓰네, 알고 보니까. 역시 현장이 최고지 말입니다. 치유하고 이건 맹금. 브락시스는 거의 고정 특성인 것 같아, 미샤는.
그래?
어.
그렇지, 미샤는 그게 아무래도.
별.
어, 그렇지. 어,
어워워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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그래?
어.
그렇지,
별.
미샤는 그게 아무래도. 어, 그렇지. 어,
어워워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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워워워워워워워워워워W 자, 가끔 손이 꼬이긴 하는데 이것도. 쇼. 아, 신호기. 우와, 오, 많이 맞았어.
신호기.
와, 강력해.
강력해.
강력해, 강력해. 신호기, 신호기, 신호기.
어서 가자.
어, 빨리 채워야지. 미샤부터 노리겠지, 저기? 어, 이제, 이제, 이제 나를 노린다.
어?
하지만 부질없는 지심을 알겠지.
아, 좋아.
어, 네 희생이 가치가 있었네.
그렇지.
어, 또 쳐줘. 아, 저거 먹어야 되는데. 신호기 먹고 있어, 우리? 아, 먹고 있구나.
<laughs>
<laughs> 야, 저건 너무 좀 그러지 않아?
왜?
<laughs> 저거는 약간 뭐랄까 좀 약간 어, 야, 아니 에바가 아니라 약간 좀 오, 저건 나도 좀 오글거렸어.
에바? 아, 오글거리라고 하는 건데 뭐.
어, 저건 살짝 좀 아, 예, 감사합니다. 여행 잘 다녀왔습니다. 이거는 멧돼지를 풀어라 해야 되나? 그래야겠다. 리밍 때문에. 우와, 한번 쏴야지.
어? 큰일 났다.
보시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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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우, 뒤질 뻔했다.
내 미샤가 잘 보고 있어.
아, 역시 미샤 좋아.
어, 대단하지.
근데 렉사르를 좀, 좀 렉사르가 좀 아쉬워.
렉사르가 왜?
소환수인 렉사르를 좀 상향을 시켜줬으면 좋겠는데.
<laughs> 소환수인 렉사르까지 좋아버리면 사기잖아.
아, 하긴.
어. 어? 아, 궁이 있었으면 잡았는데 아깝다. 이번에 여행기 방송 했습니다. 에, 했는데 조만간 올려드릴 것 같아요. 한 내일쯤? 야, 여행 진짜 좋더라 근데 이번 거는 진짜.
어, 미샤 죽는다, 어떡해.
어, 그러게. 아, <laughs> 어떻게.
아, 미샤를 죽이면 어떡해.
어, 지, 미안해. 아, 이건 사과해드려야겠다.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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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도망가, 일단 도망가, 일단 도망가.
어, 아이고.
일단 도망가.
나사 괜히 했다.
그래도 많이 밀어붙였어. 아, 결정적일 때 채팅 치면 안 돼. 그러니까. 이, 아, 나 말이야.
나 채팅 안 했는데? 아,
이제 분열이 있을 때만 해야겠어.
음.
이 정도까지 채팅 쳤으면 이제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아.
<laughs> 어, 미친놈. 그래도.
어.
이 맵 어때? 재밌는 거 같아?
리밍?
아, 이 맵, 이 맵 재밌는 거 같아?
괜찮은데?
그치?
일단 이기고 있으니까 괜찮아.
<laughs>
지고 있으면 무슨 맵이든 싫지.
그치. 지는 건 재미없거든.
그렇지.
이거 스타투 밤까마귀 그대로 재현했어.
어, 쩌네. 역시 블리자드야. 쓸데없는 것만 잘해.
블리자, 아, 나는 정말 일본 가서 블리자드 덕질하고 싶었는데 없어, 그런 상품이.
참,
그 마이너 창작 금제인가 블리자드가?
그건 아닐걸?
음, 뭔가 덕질할 요소가 없어.
아, 노잼이라 그래, 게임이.
<laughs> 아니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어? 그러니까 한국에서 막 블리자드 올리전 나 이런 것들. 아, 일본은 블리자드가 약해요? 왜 약하지?
걔들은 그 집에 구석에서 소- 솔로 게임하는 걸 좋아해.
어. 아, 나루호도. 불곰 찍어야겠다. 일, 이 단이 좀 날 괴롭히니까. 어, 좋았다. 오, 그래도 싸운다고? 근데 일본 가니까 한 가지 느낀 거는 카드 게임이 그렇게 많더라고.
어, 아무래도,
아니, 그리고 현금으로 실사화하는 카드 게임?
아, 그래?
어. 아, 의외로 너무 많아. 어, 아니요. 어, 이 녀석이 안 돼. <laughs> 짱나겠다, 일, 이 단. 야, 안 돼.
와,
넌 못 지나간다. 넌 못 지나간다. 어, 나도 못 지나간다, 근데.
와.
어, 나도 못 지나간다. 아, 아, 나도 못 지나간다. 아! 아!
뭐야, 죽었어?
아, 망심했어. 아, 순간 뒤를 뺐어야 되는데 못 뺐어. 아, 한 이, 이 초, 이 초 전에 뺐어야 됐어. 아.
아, 저 위에 가야 되잖아. 아이씨.
왜 와봐. 아니야, 내가 갈게. 내가 가겠어. 어? 이거 이길 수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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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빗나갔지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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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완전 해줘.
잡을까?
오! 아, 궁, 궁 써야겠다. 야, 이거, 이거 약간 빨려 들어가는, 어, 빨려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저 올라간다 애들 조심해. 빼 빼 빼.
오, 오. 어, 좋아. 신호기 잡았다. 신호기 잡았어. 신호기 잡았어. 좋아, 여기 내가 먹겠어.
아, 역시 미샤가 든든해.
음. 어, 아, 아래 신호기, 아래 신호기, 아래 신호기. 야수 바보로 써주지. 어우, 기가 막혀. 아래가 내가 위에 있을게 이제. 스물다섯 개. 좀 있으면 서른 개 채운다. <laughs> 그 뭐냐, 몰아붙이는 걸 뭐라고 하지? 파죽지세 말고?
모르겠어. 지금 기억 안 나. 빨리, 빨리 먹긴 해. <laughs>
<laughs> 오늘 저녁에도 방송합니다. 지금 잠깐 점심 먹으러 온 거고.
오케이.
저그 슬롯이 열렸습니다.
어,
적에게 향하는 저그 병력이 더 많습니다.
좋아. 내가 여기를 혼자 맡겠어. 좋았어. 야입이 낫겠다.
요새를 파괴했습니다.
원래는 죽은 척하기를 메인으로 쓰는데 <clears throat> 지금 야성의 위압감이 좀 낫겠어. 구슬 빨리 삼십 개를 모아서 체력을 올립시다. 아, 그 전에 다 모았어야 된다. 한번 죽어가지고. 뭐야, 왜, 어, <laughs> 뭐야? 뭐지?
몰라.
왜 죽지? 어, 서른 개 모았어. 체력이 올랐어.
축하해.
고마워. 굉장하네. 어, 굉장해. 처치해. 나한테 올 것 같은데. 저쪽, 저쪽 던졌나?
던졌어, 던졌어.
던졌어? 아래 어떻지?
성체를 파괴했습니다.
이성체 되겠다. 애들 오는 거 보고.
야, 진행 빠르다.
그치? 어, 안 오네, 나한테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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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빨리 핑핑이 소환해. 아, 핑핑이가 아니라 그 멧돼지.
어, 소환했어. 핑핑이.
아, <laughs> 이름, 이름이 기억 안 났어.
<laughs> 핑핑이 뭐야?
그 있잖아, 사이 멧돼지.
어. 멧돼지 엄청 빠르지, 내꺼. 못 쫓아.
그치. 그치.
핑핑이. <laughs> 귀엽다. 앞으로 핑핑이라 할래.
비빈 좋지.
어, 귀여운 것 같아. 핑핑이라.
박사 이름이 쿡이네.
쿡? 쿡 박사야?
어. 씨오씨케이일걸?
음.
씨오오케이일걸?
어, 나한테 오는 것 같아.
어? 어, 가고 있어. 지금 조심해.
어, 그런 것 같았어. 오, 달섬으로 한번 저지했어, 나를.
빨리, 빨리 미샤 튀어. 빨리 렉사를 제물로 해서.
어, 왜 이렇게. 아, 아, 중구척하기 있어야 되는데. 아, 아.
아, 렉사르가 저게 단점이야. 미샤도 죽잖아.
근데 방, 방금 말퓨리온의 그런 스킬이 괜찮았어. 여기에다가 이를 써놓고 내가 나갈 수 있는 길을 전부 차단해버렸어.
음,
핑핑이를 써도 방법이 없었어.
음, 나, <laughs> 나 가마.
나카마가 아르. 음, 좋다. 이성체 캐지니까 든든하긴 하네.
그치?
음, 내가 위로 다시 가겠어. 아이고 아이고. 아, 이십을 찍었으면, 지금쯤 이십을 찍었으면 굉장히 게임이 끝났는데. 아, 성체가 여기 안 깨졌구나, 거기다가.
그치?
어.
깨지면 좋을 텐데. 깨고 올까? 어, 미샤.
아니, 괜찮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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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래가, 아래가, 아래가.
왜, 왜, 왜?
아래 도와줘.
알았어, 알았어.
어? 아래, 아래 살짝, 아래 살짝 큰일 났는데?
해주기 전에 죽겠는데? 와, 살았네.
괜찮은데? 저쪽은 지금 보니까 위를 포기했네. 내 아래를 커버 갈게. 강가.
어, 뭐야, 안 나갔어. 아, 이가 짜증나네.
아...
오.
음. 됐어.
아, 이건 좀 아쉽다.
위성체 깼어.
적성체가 산조각 났습니다.
<laughs>
<laughs>
좋아.
음,
이성책 했어 일단. 거기다 레벨이 이십이니까 나쁘지 않을 거야. 문제는 아 우리가 근데 일 차도 아직 안 깨졌구나.
어.
어 신기하네.
설마 한타에서 계속 지겠어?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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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막았어.
아, 안 되나? 아, 아. 위로 올라가겠어. <clears throat> 어? 어, 어,
와!
리믹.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압도 이거 된 거야 지금? 티가 안 나냐? 어, 나이스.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적들 지금 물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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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거 피해, 피해, 피해. 그거 어떻게 피해봐. 그렇지, 그렇지. 잘 굴렀어.
잘했지.
잘 굴렀어, 잘 굴렀어. 어, 좋아, 압도. 어, 좋았어. 오, 좋았어, 좋았어. 이번 한타 나름 좋았어. 위험했었는데 집념으로 잘 막았어.
어. 아우, 힘들다, 씨.
좋았어. 아, 이 집 확실히 성체가 저쪽 두 개 다 깨져갖고 쟤네가 버티기 어렵다. 이거 먹자.
음,
우드 한타 하면은 이길 것 같은데? 나도 있으면. 얘도 먹고.
올리아티카도?
실제로 이것도 있는 유닛이야? 지금 우리가 먹고 있는 거?
어, 당연하지.
아, 이 불곰이야?
아, 스투 안 해봤구나, 잘.
어. 스타를 내가 안 해봤어.
그럼 해보지, 그래. 제로투 미션 해야지.
<laughs> 스타 원밖에 못하겠더라고. 이게 다 같이 뭉쳐있어야 돼. 빼봐, 빼봐, 빼봐.
에?
어, 빼.
빼야지, 알았어. 위험하거든.
<laughs> 왜 이렇게.
왜?
아니야, 아니야.
왜 그래?
왜 이렇게 불순한 의도로 말하는 거 같지?
그 옥냥이가 좀, 그래, 머리가 좀.
어? 이거 먹는다, 먹는다, 먹는다.
아, 먹어, 가서 먹어야 돼.
오케이.
왜 이렇게 우왕좌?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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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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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조금 웃겼어. 애들이 안 보인다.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낚시 같은데? 아니구나.
어. 어차피 위에는 별로 없어.
너무 너무 빨리 들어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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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어딨지? 어, 아서스.
어, 온다, 온다, 온다.
뒷라인 잡았어. 압도. 내가 얘 물고 있을게.
아니, 난 내가 물렸어.
됐어 됐어 됐어. 리밍 마크 강화 가죽 강화 가죽. 말퓨. 아이씨 아이씨 아, 아, 아. 뭐야? <laughs> 뭐해? 뭐해? 뭐해?
몰라 나도.
해봐 어떻게 해봐. 어 좋아 좋아. 굴러 굴러.
아 이거 계속 붙어있어.
아, 나 일, 이 단 하고 있었는데.
애가 자꾸 붙어가지고 씨, 내가 딜을 못하게 했어.
발라, 우리 팀 발라가 떨어져 있었어.
그래, 발라가 나잖아.
그것도 신경 쓰도록 하죠. 좋아. 어? 뭐야? <laughs> 야, 야 우두가 봐, 우두. 지금 우두 잡다 터졌거든, 쟤 지금 보니까.
우두?
어머. 이거 이득이다. 어, 됐네, 됐네.
아.
<laughs> 우두 잡자마자 터졌어.
우두를 왜 잡았대 대체?
응, 몰라. 이 기세를 이어서 죽이려고 했나 보지.
혼자서?
그렇지. 아, 성체가 커 역시.
<laughs> 성체 역시.
음. 좋아. 먹으면 되겠다 이제.
응?
응? 아이씨, 안.
와, 리밍 원콘 세구나.
세지. 어떻게든 내가 잡을 수 있으면. 아, 이거 쫓다가 나도 죽을 것 같다 이거.
아, 뭐야?
뭐지? 뭐지? 왜 나랑 싸우려고 그러지?
오케이.
뭐지? 뭐지 얘? 리밍 뭐지? 나 두 명 잡았어.
잘했어.
음. 어, 물 수 있겠는데. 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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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래 적으니까 위에 같이 밀어주면은 이 게임 끝난 것 같다. 백이야, 백. 거기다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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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고고.
내가 때리고 있을게.
야, 쟤, 아, 얘 뭐해, 켈타스.
왜, 왜, 왜? 어?
쟤 몰라. 걔 혼자 쳐맞으면서 갔어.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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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리지? 네 공격 속도는 압도적인 효과 때문에 <laughs> 발휘할 수가 없게 되지. 축성 빠지면 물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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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때려, 때려, 때려.
하잡이네. 화이팅. <laughs>